윤석열이 오염수다!
동래구에.
동래구에도 합니까?
윤석열을 몰아내자!
아니, 서울에,
아,
윤석열이 괴담이다!
동래구면 박성현?
네, 봤습니다.
윤석열을 사도하자! 네, 윤석열 정부 고위 관료들이 수산물 먹방을 하고 심지어
저 후쿠시마 이거에 진짜 목숨 걸어야 돼.
목숨 걸어요.
수조에 물을 쏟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왜냐니까, 국민이 85%가 반대하는데,
오염수라고 먹고 묻혀버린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85% 간다는 문제가 아니고, 이게 지금 해놓으면, 우리 하게 되면, 굉장히 심각한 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주에는 총리가 과학적으로 안전하면
어?
굉장히 심각한 게,
오염수를 마실 수 있다고
예.
세슘 137 같은 거는 100년이 아니고 500년은 갑니다.
하더니 최근에는 정부 당국자가 직접 과학적 선례나
500년.
예.
안전성 문제에서 오염수
아, 세슘 137.
예.
방류가 가장 현실적인
500년 간다고?
예.
대안이라고 했습니다.
완전, 아유, 그 손들 완전 망치네.
완전히 소멸되려면 500년이 가는데, 지금 일본에서는 100년 간다는 게 거짓말이에요.
일본 정부 대변인이 하는 말 아닙니까?
아, 100년 간다 해도 놀랍다.
일본의 이익만 위해서 일하는 윤석열 정부 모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 지금, 그것보다도 2400년 가는 것도 있어요.
2400년 가는 것도 있다고?
예. 지금 굉장히 심각한 게 이걸 방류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섭취하게 되면,
예. 예.
어, 중독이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
돌연, 돌연변이 나올 수도 있다면서요.
예, 저, 첫째 제일 중요한 건, 저, 암에 빨리 걸려요.
아, 그러니까, 여자들하고 아이들이 특히 위험하다고.
예, 예. 그 갑상선 암이 제일 먼저 와요.
강원대 뉴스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옛날에 갑상선 암은 없었어요.
이런 무식한 놈들에게 우리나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소련 체르노빌에서 하고 나서부터 20년
예.
4, 5년짜리 장기직
후부터 우리나라에 갑상선암이 생겼거든요.
맞아요.
공무원이 국회의원과 대통령
최근에 많이 생겼어요. 한 10년 전부터.
예, 그래서 이겨도 지금 저 갑상선뿐 아니라 파킨슨이고 많이 생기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게 DNA가 변형돼가지고 기형아가 많이 태어나요.
때문에 평생 고통받지 않을 것입니다. 국내 80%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불사 방사능 오염수 우리 힘으로 막아낼 수
그러니까요.
그게 더 문제입니다.
있으시죠?
그러니까, 지가 기어가 태어나면 윤석열이 책임질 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역류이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잘못하면 인류가 완전히 변형될 수도 있는 거고, 멸망할 수도 있어요.
윤석열은 폐지하라! 윤석열을 몰아내자!
아, 이거 갖다가 저거가 뭐 수돗물 물, 그 횟집에 수돗물 먹고 막 안전하다고 하는 것들이 이게 말이 됩니까,
7개월 안에
그, 지금 국민들은 해먹으러 다니는 게 아까도
그게.
어떻게 책임지겠단 말입니까?
이야기 났지만은, 이게 지금 아직 방류 안 했잖아요.
예.
그 이제 몰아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무 대책도 없으면서
어, 지금은 나도 먹겠다.
그것 때문에, 예.
지금은 나도 먹겠어.
그래서
바닷물.
거 아닙니까?
방류하면 그들은 일절 안 먹을 거면서, 이렇게
예.
이미 오염된 바다는 다시
국민을 우습게 보고 사기를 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거는 그 뭐고, 생수물도 8,000원짜리 사 먹고, 저기 뭐고, 김건희는 화장, 화장지도, 화장실에 쓰는 화장지도 프랑스제 쓰고 막 그러는데.
되돌릴 수 없는 것, 정부뿐만 아니라 세계를 돌아가려는 누구나 현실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말만 반복하는 북진땅도 해체시켜야 되겠지요.
그래, 그, 제일 또 문제는 뭐냐면, 아까 이야기 나왔던 소금이에요, 소금.
아,
소금이는 항상 음식에 다 들어가는 게 소금 아닙니까?
아,
소금이라는 뭘로 만드냐, 바닷물을 받아가지고, 어? 하잖아요. 그럼 세상에서 전부 다 깔아앉아가 소금하고 섞여가 들어온다고요.
맞아요. 그래갖고, 사람들이 붉은 소금 핑크 솔트 있다 아닙니까? 저 산에서 나는 소금.
어.
그거 산다고 지금 난립니다.
그래, 지금, 이제 천일염, 아저께도, 저 농협에서 400톤 해줬는데, 500, 500, 다섯 시간 만에 다
응. 아니, 그게 5천 개씩 사는, 사재기 하는 놈들도 있다고.
그러니까는 왜냐면, 그 자신이 가면 가면 대신해 줄 겁니다. 그리고 40kg 소금이, 자, 저번에 얼마였냐면 2만 5천 원이었는데,
예. 어.
일주일 전에 얼마였냐면 9만 5천 원이었어요.
와.
가격가 이제 소금도 없고, 너무 팔리고,
지금 안 나옵니다, 저거.
너무 저번에 일주일 전에도 400kg 정부에서 주는 데인데, 30만 원 다 팔리고,
어. 아, 지금은 주문 못 한다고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나오면 나온 대로 다 팔리고.
다 사재기 하니까.
그래, 윤석열 같은 그런 것도 외국에서 수입한 소금, 산에서도 나오는 소금이 있거든요.
예, 예, 암염, 암염.
예. 그런 걸 수입해 먹고, 물도 외국, 좋은 물, 어, 수입해, 저는 수입해 먹지만은, 이걸 국민들이, 예, 약자가 다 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피해는 약자가 본다니까, 피해는. 가난하고 약자들이 피해를 다 보게 된다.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 그래서, 막아야 되는 거는 무조건 목숨을 걸고 막아야 되는데, 아이, 그거 막는다 하니까는, 뭐, 뭐, 대담이다. 어?
아, 이렇게 무식해가지고 지금 서명을 안 해준다니까, 이 사람들이 서명을 좀 받아야지.
어?
몰아내자! 몰아내자!
우리가 승리한다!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제일 문제는 그 애들이 제일 문제라요.
예?
애들이, 애들이 개성이 어른들만큼 없거든요.
아, 그, 아니, 일본이 방류하는 게 문제인데, 와, 윤석열은 한국을 갖다 반군사 세력이라고 해놓고, 어.
그러니까 윤석열이 죽일 놈이라 안 합니까?
아니, 일본인하고 싸워야지. 와, 한국 국민하고 싸우고 지랄이고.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 대통령 하나 잘못 뽑으면 국민은 죽는 됩니다.
아니, 일본이 문제인데, 무단투기하고, 핵 방류하고, 그래, 핵배수 방류하고 하는 일본이 문제인데, 그거를 국- 지적하는 국민을 갖다가 반국가 세력이라고 하고 지랄하고, 윤석열 와 저러노, 진짜.
그리고 사람을 아닌 걸 대통령 뽑아놓은 게 어, 문제인데, 그걸 누가 어, 했냐면, 엄밀히 따지면,
예.
이낙연하고 문재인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 그래. 맞아요.
이게,
맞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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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추미애가 말하는 거 보니까, 요번에 추미애가 말하는 거 보니까, 빨빨 잘랐어야지. 하는 거 보면,
그래, 사실은, 윤석열이 조국을 칠 때, 조국도 사실은 죄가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없는데 그걸 만들어가 칠 때,
아, 칠 사람은 그거잖아. 그거잖아. 칠 사람은 그때 윤, 윤,
조국, 조국을 자른 게 아니라 윤석열이를 잘라야 되는데, 그것도
윤석열이 잘라였어야지.
윤석열이 오염수다!
이낙연이가
응.
윤석열을 몰아내자!
정리하고 막아가지고 결국 쳐냈잖아요.
윤석열이 배단이다!
그 다음에 추미애하고 붙었을 때도
윤석열을
잘못한 윤석열이 했잖아요.
이낙연이가 당 대표를 했거든.
응.
가- 가면서 그 문재인인데, 그 선거에 지장이 있으니까 추- 추미애를 쳐라.
응.
그래가지고 문재인이가 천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가 나라를 망하게 한 거예요, 사실은.
사실은 그렇죠. 윤석열이 만약에 이 정권에서 이게 피해를 끼치는 데에서 문재인이 죄가 없다고 말을 할 수 없어요.
예. 아이, 책임이 많아.
죄가 없다고 말할 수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엄밀히 따지는 거는 윤석열, 문재인 둘이 합작으로,
반국가단체
응.
예?
우리입니까?
응.
나라 이 꼴로 만드는 거예요.
윤석열입니까?
맞아요.
종전선언을 지시한 수많은 국민들도
나중에 문재인도 책임을 물어야 돼.
뭐라 돼.
반국가 세력 간첩으로 몰아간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하나 듭니다.
그래서
반국가 단체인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총장을 한 윤석열 자신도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문재인 간게 내무장 반대하고 내가 안 가고,
전쟁을 끝내자는 말이 반국가
응.
이번에 서울 가는 것도
세력으로 내고 전쟁을
응.
가서 문재인을 만나가지고 한다는 바람에 내가 안 갔거든.
하자는 것이 친국가 세력으로 내는 대답을 내포하는 대통령 윤석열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요번에도 뭐 민주당 혁신위에서 항의가 했다는 거 보고, 예.
완전 태극기 부대다 극우 세력 일매가 되는 말 아닙니까?
미친 아이가 좀.
외쳐봅시다.
그래갖고 혁신 되겠나 싶기도 하고.
대통령이 1m 윤석열을 몰아내자!
그래도 어쨌든 해야지 뭐.
전쟁 환영 반국가 세력 윤석열을 타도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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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